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 백오이를 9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2kg 나갑니다. 오이 끝을 이렇게 잘라주고요. 오이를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 이거는 오이 깍두기를 하지 않아요. 보시면 압니다. 오이를 이렇게 끝에를 잘라주고 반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또 반을 잘라줘요. 이렇게 4등분을 하면 돼요. 이렇게 또 반 자르고, 이렇게 반 자르고, 그리고 요거를 또 이렇게 반 자르고, 네. 이렇게 해서 오이를 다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이거는요, 제가 오이 물김치를 담을 건데요. 오이지보다 맛있고 오이 깍두기보다도 맛있어요. 여름에는 오이 물김치를 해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시원하고 좋은지 몰라요. 네, 이제 이렇게 오이를 다 잘라줬는데요. 천일염 반 컵을 이렇게 부어주고요. 이건 절이는 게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지금 커피포트에다가 이렇게 물을 끓였거든요. 이 물 끓은 물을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펄펄 끓는 물을 이렇게 부어놓잖아요. 이거를 갖다가 5분만 담가둡니다. 그래서 요거를 건져서 이제 바로 이제 물김치를 담글 거예요. 그래서 5분만 둡니다. 이제 뜨거운 소금물에다가 담가두은 지 5분 되었기 때문에 이거를 바구니에 건져줍니다. 저는 항상 오이 깍두기를 하든지 오이 물김치라든지 뭐든지 이렇게 오이는 이렇게 살짝 뜨거운 물에 넣었다가 하면은 정말 다 먹을 때까지 이 오이가 무르지 않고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조금 번거로워도 이 방법을 고집합니다. 이제 요거를 이제 이렇게 식게끔 이렇게 이제 두겠습니다. 감자 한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감자는 200g 나갑니다. 요걸 갖다가 이제 풀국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게 감자 풀국도 제가 고집하는 이유가 맛있어요. 국물이 아주 맛있기 때문에 물론 밥을 갈아서 해도 되고 찹쌀풀을 써도 되고 밀가루 풀을 써도 되지만 어떤 풀보다도 이 감자 풀국이 맛있어요. 시원하고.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썰어서 이렇게 냄비에다 넣어서 물을 붓고 끓여주면 돼요. 또 밥할 때 이렇게 감자를 또 쪄서 또 감자를 쪄서 먹은 거를 갖다가 활용을 하셔도 돼요. 여기다가 생수 500ml의 생수를 넣어주고요. 이제 끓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끓여주면 돼요. 감자가 익으면 그때 이제 찬물을 넣고 갈아줄 거예요. 다 익었는데요. 지금 센 불에서 9분을 끓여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갈아줄 거예요. 감자가 끓인 게 뜨겁기 때문에 생수를 500ml를 부어주고요. 요 감자를 여기다 넣어줘요. 이렇게 이제 곱게 갈아줄 거예요. 네, 이제 감자가 아주 곱게 다 갈아졌는데요. 생수를 2리터의 생수를 넣어주고요. 이게 1000ml짜리 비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2리터예요. 여기다가 천일염을 이렇게 깎아서 네, 넣어줍니다. 5큰술만 넣어줘요. 5큰술. 네, 이렇게 소금물을 다 풀어주고요. 그리고 오이를 이렇게 썰어 놓은 거 있잖아요. 썰어서 뜨거운 물에다가 담가두었던 오이를 넣어주세요. 다 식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줘요. 청양고추를 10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청양고추가 제법 커요. 그래서 이게 150g 나갑니다. 그람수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청양고추 매콤한 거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요거를 쫑쫑 썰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게 물김치를 먹을 때 고추하고 이렇게 같이 오이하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또 매운 거 싫어하시면 그냥 일반 고추 있잖아요. 풋고추. 그냥 풋고추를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마늘을 10쪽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를 갖다가 갈아서 넣어줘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또 이걸 슬라이스를 해갖고 넣잖아요. 그러면 마늘이 또 이것도 살짝 익어요. 근데 요거를 또 하나씩 건져 먹는 재미도 괜찮더라고요. 같이 먹으니까. 그래서 그냥 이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그냥 넣어줄게요. 이게 싫으신 분들은 갈아서 넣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요대로 하면은 국물이 밋밋해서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물김치를 할 때는 이렇게 이제 다시마를 20g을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다시마를 넣어서 밑바닥에다가 이렇게 찔러둬요. 그랬다가 하루 지난 다음에 빼주면 돼요. 그럼 국물이 아주 맛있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다 한 거예요. 너무 편하죠. 그리고 이제 감자 풀국만 써놓은 것을 이제 부어주면 끝이에요. 이제 여기다가 매실청을 3큰술만 넣어줘요. 3큰술. 그리고 생강가루를 2분의 1 작은술 넣어줘요. 네, 요거를 이제 매실청하고 넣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골고루 이렇게 이제 저어주고 여기다 이제 감자 풀국만 부어서 저어주면은 끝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풀국을 부어주면 됩니다.
이제 풀국을 부어주면 뽀얀이 아주 맛있어요. 지금 물은 총 한번 정리를 하면 물은 총 3리터가 들어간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를 할게요. 오이를 여름에 아주 시원하고 맛나게 먹는 오이 물김치를 했는데요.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국물을 먹어볼게요. 아, 너무 맛있어요. 이제 고추를 이렇게 썰어 가지고 넣었잖아요. 그래서 약간 국물이 매콤하면서 아주 맛있는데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청양고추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저보고 청양고추 많이 넣는다고 뭐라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본인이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오이를 먹어볼게요. 오이가 아삭아삭해요. 오이 물김치는요, 오이지보다 더 맛있어요. 요렇게 이제 담았잖아요. 그러면은 요새는 날씨가 덥기 때문에 한 반나절, 한 12시간 정도 되면은 알맞게 익거든요. 그래서 아니면 서서히 익혀서 드시려면은 그냥 냉장고에다가 넣어놓고 서서히 익혀서 드셔도 돼요. 익힌 거 싫어하시면 그냥 이대로 드셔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맛나게 오이 김치를 했는데요. 오이 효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이는 독소 제거를 합니다. 오이의 수분은 체내의 찌꺼기를 쓸어내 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규칙적으로 오이를 먹으면 신장 결석을 녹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대요. 그래서 신장 결석이나 어떤 결석에 조금 이렇게 민감하신 분들은 오이를 많이 드셔주시면 좋겠지요. 그리고 오이에는 비타민이 풍부하기 때문에 우리가 일일 먹어야 되는 권장량, 일일 권장 비타민을 공급해 준다고 합니다. 얼마나 좋아요? 비타민이 많아서. 그리고 피부에 좋은 미네랄을 공급해 준다 합니다. 오이에는 칼륨과 마그네슘, 규소 같은 성분들이 다량 들어있어서 미네랄을 공급해 준다고 해요. 그리고 소화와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된다 합니다. 오이는 저칼로리거든요. 그래서 수분이 많고 그래서 오이를 먹으면 체중 감소를 해준다 해요. 저도 이제 가끔 보면은 이제 조금 이렇게 몸이 조금 살이 좀 찐다 싶으면은 저녁에 아주 적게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고 그러면은 약간 조금 배고픈 감이 들잖아요. 뭐 먹고 싶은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오이를 늘 하나씩 또 이렇게 그냥 생으로 먹거든요. 그러면은 또 포만감이 있고 다른 거 먹고 싶은 생각도 없고 아주 좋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에 붓기도 빠지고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항암 효과가 좋은데요. 특히 난소암, 유방암, 전립선암, 자궁암 등에 걸릴 위험을 낮춰준다고 해요. 그리고 당뇨를 치료해 주는데요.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춰준다 합니다. 그래서 오이의 스테롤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그리고 칼륨, 마그네슘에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고혈압은 물론 저혈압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강에 아주 좋은데요. 오이즙을 이렇게 입안에 머물고 있으면 병든 잇몸을 낫게 해준대요. 그래서 이렇게 잇몸을 시원하게 해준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이를 또 이렇게 드셔주시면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겠지요. 그리고 입안에 박테리아를 죽여주고 입냄새도 없애준다고 해요. 그리고 뼈 건강에도 좋은데요. 관절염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오이가 보면은 이렇게 요산 수치를 낮춰준대요. 그래서 관절염과 통풍의 통증을 완화시켜준대요. 그리고 신장을 건강하게 해준다 합니다. 요산치를 낮추기 때문에 신장을 건강하게 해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숙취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오이에는 비타민 B와 B군과 그 다음에 당분, 전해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숙취와 두통을 완화시켜주는 역할도 한다 합니다. 오늘 깔끔하고 시원하게 오이 물김치를 담았는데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